여러분 안녕하세요, 쓰리랑입니다. 아, 제가 일정이 있어서 오늘은 좀 꾸며봤더니 평소랑 좀 다르죠? <laughs> 그 자고로 이 인기 가수라고 하면, 또 대중적인 가수라고 하면 노래 곡마다 응원법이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. 특히 뭐 아이돌 가수들 콘서트를 한다, 음악방송에 나온다 하면 그 팬들이 응원법에 따라서 응원을 하는 모습이 너무 예뻐 보여서 제가 또 생각을 해보다가 이 단독 팬미팅도 앞두고 있고 또 정규 앨범이 나오면 음악방송에서도 호중님을 만날 일이 있기 때문에 직접 노래에 대한 응원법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우선은 우리 호중님을 대표하는 나보다 더 사랑해요를 오늘 한번 만들어 본 걸 여러분들께 선보이려고 하는데요. 노래에 대한 공식적인 응원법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만들어 봤는데 혹시라도 추후에 공식적인 노래 응원법이 나온다, 혹은 더 대중적이고 좋은 방법이 있다 하면 그거를 다시 연습해서 영상으로 올려드릴 것을 좀 약속을 드리고, 이번에는 제가 직접 만들어 본 응원법을 오늘 한번 선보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노래에 맞춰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나보다 더 사랑해요.
서로 다른 길에 우리 둘의 만남은 돌아보니 꿈만 같아요.
김호중.
같은 시간 속에 우리는 서로의 삶에 멈춰버렸죠.
보라빛깔 김호중.
바다처럼 깊어진 우리의 믿음 흔들리지 않아요.
아리스의 김호중.
그댄 나보다 더, 나보다 더
사랑해요 김호중.
저기 별빛이 내리는 아래 고백할게요.
사랑해.
그댄 나보다 더, 나보다 더
사랑해요 그대.
마음 받아주세요.
트바로티 김호중 영원해요 김호중 고마워요 김호중 함께해요 김호중.
맘이 힘든 날에 말을 하지 않아도 언제나 내 편이 한 사람,
아리스
자신보다 나를 위해준 그 사람에게 난 부족한 사람.
충분해.
바다처럼 깊어진 우리의 믿음 흔들리지 않아요.
보라빛깔 김호중
그댈 나보다 더 나보다 더
사랑해요 김호중
저기 별빛이 내리는 아래 고백할게요.
영원해.
그댈 나보다 더
나보다 더 사랑해요 그대.
마음 받아주세요. 볕이 안 드는 고된 삶의 틈에도 손 내밀어 주세요.
나보다 더 사랑해요 그대. 나보다 더 나보다 더 사랑해요.
우린 별이 되어 달이 되어 세상이 끝나도 함께할 사랑 함께할 운명 그댈 사랑합니다.
니다. 여러분, 혹시 이 응원법이 마음에 드셨다면 꼭 한번 따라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여러분들께서 마음에 들어 하신다면 제가 다른 우리 호중님의 노래들도 한번 다 시도를 해볼 테니까 특별히 원하는 노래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빠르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이게 이 공식 응원법은 아니기 때문에 꼭 유의를 좀 해주시고 추후에라도 공식 노래 응원법이 나온다면 저도 제가 만든 방법보다는 그 공식 응원법을 여러분들께 안내도 드리고 저도 그 공식 응원법대로 응원을 할 것을 좀 약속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만약에 제가 만든 이 응원법이 공식 노래 응원법이 되어서 콘서트나 팬미팅에서 함께 울려 퍼진다면 저는 그거면 너무 행복할 것 같습니다. 자, 아무튼 그렇다면 이 단독 팬미팅이 제발 차질 없이 진행이 될 수 있기를 좀 기원하면서 무엇보다 티켓팅에 꼭 성공할 수 있기를 기원하면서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쓰리랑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